2023년 8월 14일 하나님 나 여기 있어요. 아버지, 이 소중한 하루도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었고 오늘 하루 순간순간 아버지를 생각하며 집안 정리도 하고 놀이방에서 아가들의 장난감을 대여했던 것들을 반납하고 또 조용히 걷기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. 힐링 캠프 1차에서 5차에 걸쳐 함께 사진으로 연결하여 보게 되니 참 좋습니다. 형제 자매가 서로 연합하여 사랑하고 함께 훈련받는 모습들이 참 아름답고 캠프에 참석하지 못한 저도 반복해서 보고 하니 걸음걸이도 적용해보고 거리의 사람들의 걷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오고 또 비만이 있는 사람들의 배가 보입니다. 아버지, 제가 인식하고 몸무게를 줄일 수 있도록 운동과 식사 문화도 바꾸겠습니다. 아버지, 딸 라헬 부부와 아가들이 LA에 잘 도착하여 외할아버지 댁에서 좋은 시간을 또 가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아버지, 날마다 온맘 다해 아버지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세요. 24 루틴의 건강한 삶을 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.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을 주시고 또 건강한 두 발로 다른 영혼을 만나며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이 깊은 밤 아버지 앞에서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또 더 나은 내일을 향하여 아버지께 편지하고 잠자리에 들려 합니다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바라크.